안녕하세요. 저는 가인에서 반포고1 수학 내신 대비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태훈입니다. 반포고등학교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내신 대비 수업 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8월 21일 월요일에 개강하고 시간표는 매주 월 금요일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 학생들과 일정을 조율하여 개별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반포고 1 내신 대비 수학 수업은 반포고 내신 수준에 상응하는 필수 기출 유형을 꼼꼼하게 정리하고 시험을 잘 보도록 실전 경험을 쌓는 수업입니다. 2학기 중간고사는 도형의 이동부터 집합, 명제가 포함되며 함수 파트가 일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명제 파트는 모든 단원을 병합하여 출제할 수 있고 직접 손으로 명제가 증명되는 과정을 서술해야 하는 문제도 많이 출제됩니다. 심지어 반포고는 쉽게 접근하기 힘든 여러 명제를 주기 때문에 답을 고르는 과정이 상당히 까다로운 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등급이 많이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하여 명제에 대한 다양한 유형 및 보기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 시험 경향을 보면 오답을 유도하는 문항들이 제법 출제되기 때문에 함정 문제에 대한 많은 노출 및 경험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고난도 서술형을 대비하기 위한 필수 서술형 유형을 많이 풀어보고 최근 강남 서초구 기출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며 실전 감각을 학생들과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실전 모의고사를 통하여 제한 시간 내에 정확하게 답을 작성하는 연습을 중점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의 수학 실력을 올리기 위해 항상 고민하고 밤을 지새웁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 성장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반포고 1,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대비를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자 하는 학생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8월 21일 월요일에 개강하고 시간표는 매주 월 금요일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그럼 다들 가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